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할렐루야. 9월의 둘째 날 금요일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은혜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서 2022년의 하반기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은좌교회에 와서 유아 유치부에서 나누고 있는 지금 말씀은요, 출애굽기 10가지 재앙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느덧 여호수아까지 마쳤습니다. 2개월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또 여리고성까지 무너뜨리는 그런 장면에까지 왔습니다. 참 짧은 기간에 그 성경책 중에 모세 오경이 맞춰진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제일 처음 만난 장애물은 요단강이었습니다. 그 요단강을 건너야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대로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제일 먼저 강물을 밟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사장이 언약궤를 메고 제일 먼저 강물을 밟았더니 그 흐르던 강물이 멈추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적을 경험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니 여리고성을 만났어요. 방해 세력을 만난 것입니다. 그 방해 세력은 아무리 보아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건장한 사람들이었는지 그 건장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여리고성은 정말 가나안 땅에서 제일 튼튼하고 오래된 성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성을 무너뜨리고 그 건장한 사람들을 다 죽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육질의 남자들하고 상대하라고 하면 자신 있게 싸우겠다고 하실 수 있으신지요?
게다가 여리고성, 그 성을 무너뜨리라는데 가지고 있는 장비는 돌이나 아마 망치 정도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가르쳐준 방법으로, 나의 방법으로 그대가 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싸워서 이기라고 하십니다. 이미 승리는 너희들에게 준 것이니 너희는 내가 말한 대로, 내가 가르쳐준 대로 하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법대로 정말 아무 말 안 하고 그 성을, 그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해서 결국엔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승리하였습니다. 방해 세력을 이긴 것이죠. 우리도 정말 이와 같은 정말 승리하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과 싸워야 하고 무엇을 이겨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방해 세력은 누구이고 우리에게 있어서 그 여리고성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의 문제입니다. 이 죄의 문제는 성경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주제이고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이 한 번쯤은 또 던져보아야 할 아주 중요한 질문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대체 무슨 죄를 해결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가라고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질문을 생각해 보기 이전에 먼저 죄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죄의 문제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이 죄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하겠구나. 대부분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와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는 경우가 많으실 것입니다. 한 주간 살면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라고 아마 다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알고 지은 죄는 무엇이고 모르고 지은 죄는 무엇인가요? 도대체 그 죄는 무엇인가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죄는 아주 많은 것이라 생각했어요. 음란, 방탕함, 사기, 술 취함, 살인 등 여러 가지가 모두 다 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많은 것을 다 어떻게 알고 있을까? 그런 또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죄를 아담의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 아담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7절에 보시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한 것 같이 한 사람으로 인해 죄가 온 세상에 왕노릇하고 있었습니다. 그 한 사람의 죄는 바로 아담의 죄입니다. 그 아담의 죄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 아담의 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단이 아담을 유혹해 죄인이 되게 하는 그 사건이 나오는데요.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사탄이 한 네 가지의 거짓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문을 보면요, 그 허물죄가요, 그 넉사자와 또 아니비자가 합쳐져서 죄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나 신기하게도 한문에서 이 말하는 죄처럼 성경에서도 네 가지가 아닌 것, 즉 네 가지 사탄의 거짓말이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탄의 네 가지 거짓말이 죄이고 그 죄의 결과는 죄의 열매, 곧 육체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제가 좀 전에 또 제가 많다고 생각했듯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많은 죄는요, 모두 육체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0절 말씀 보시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라고 이렇게 육체의 열매, 죄의 열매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사탄이 한 네 가지 거짓말은 무엇일까요? 첫째로 결코 죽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 선악과 먹어도 결코 죽지 않아. 이거 먹어도 너네 결코 죽지 않아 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도 이 사탄의 말을 듣고 믿고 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고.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다가 어느 날 병원에 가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의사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그럴 리가 없다고, 이렇게 밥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이렇게 건강한데 내가 그렇게 죽을 리가 없다고 그러면서 이 병원이 잘못 내었나 싶어가지고 다른 병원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병원에서도 왜 이제 오셨냐며 이제는 정말 편안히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서 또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서 그날을 준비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정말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우리 모두는 정말 언젠가 죽을 것을 알지만 그날이 나에게 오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이 사탄의 말을 듣고 믿으면서 그냥 막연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가 죽어야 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정과 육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살아나야 된다고, 다시 거듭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어버리면 정말 이 첫 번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을 죽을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날마다 죽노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은 바로 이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죽고 살아가는 것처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주님을 본 듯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살라고 하는 이때에 십자가에서 날마다 죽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소망한다면 우리는 이 사탄의 말, 결코 죽지 않으리라는 이 말에 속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듣고도 믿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 그때 마귀가 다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고 예수님께서 해결하신 죄의 문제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죄라는 것이 어떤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내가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짓말은 사탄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선악을 판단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탄은 눈이 밝아진다고 했지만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잃어버렸습니다. 바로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인과 또 서기관들을 향해서 정말 너희는 소경이 되었다라고 마태복음에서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지만 영적인 눈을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이 모습은 소경이 소경을 정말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짓말에 속아서 정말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선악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려. 이것은 맞고 저것은 틀리다며 내 마음대로 또 되지 않으면 성을 내고 기분 나빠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내 마음과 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는 맞고 그는 틀렸다면서 그가 잘못됐다고 그 사람을 받아주지 못하는 이들이 종종 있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죄가 없다고 하고 그 사람은 죄가 있다고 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요한복음 8장에 보니까요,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었을 때 예수님은 땅바닥에 글을 쓰시고 죄 없는 자가 그 여인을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돌을 내려놓고 모두 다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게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사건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가장 크게 그 여인을 돌로 치라고 떠들던 자의 죄를 예수님께서 땅에 쓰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이 쓰신 그 자기의 죄를 보고 너무 놀랐고 자기의 죄가 드러나면 그 여인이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서 내가 죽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돌을 냈고 그 돌을 내려놓고 그 자리를 떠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자리에 정말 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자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말씀하시죠. 너를 정죄하는 자가 어디 있느냐? 예, 주님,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러면서 내가 너를 판단하여도 내가 옳다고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판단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은 죄를 판단하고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면서 판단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 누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눈을 뜨고 복음으로 허다한 허물을 덮어줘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영적인 눈은 언제 떠질까요? 에베소서 1장 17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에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죄로 인해서 정말 영적으로 그 어두워진 눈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게 되면 그 영적인 눈이 떠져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남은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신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 많은 사람들의 눈이 정말 떠지도록 이 온 세상에 복음을 널리 전하고 알게 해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이 귀한 은혜의 자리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받아 정말 성령을 제대로 받아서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우리의 할 일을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 거짓말은요, 하나님처럼 살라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너의 마음대로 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또 하고 싶은 대로 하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가져야 하고 더 높은 권력을 가져야 하고 더 즐기면서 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 그 사람들은 참 행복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라는 말은요, 하나님처럼 되라는 그러한 이야기와 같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삶, 바로 그런 삶이 하나님처럼 하나님같이 그렇게 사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아준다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요, 돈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또 권력이 많으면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이 아담의 DNA를 받아서입니다. 이 아담의 DNA를 받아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의 DNA를 받은 자들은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 내가 기쁘고 행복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야 그저 육신이 즐거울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것을 보시고 바로 아담의 죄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한 자의 삶을 보시고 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철저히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기쁨도 또 우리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통제를 받을 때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갈 바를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면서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두 이 하나님의 말씀에 통제를 받아서 은혜와 축복을 누리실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 또 네 번째 죄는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살라는 거짓말에 속은 죄입니다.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뭐죠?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 중요한 먹고 사는 문제가 육신의 정욕입니다. 이 먹고 살만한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찾아다닙니다. 바로 안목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자꾸 찾아다닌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자꾸 그럼 그렇게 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찾아다니는가 봤더니 이생의 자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육신의 정욕이 채워지면 안목의 정욕으로, 또 이 안목의 정욕을 찾아 나서면 이생의 자랑이 자꾸자꾸 커집니다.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또 이생의 자랑은 다 하나의 사슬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아무리 이렇게 살아도, 아무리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도, 아무리 안목의 정욕대로 살아도, 아무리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아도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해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닮아서 너무 크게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돈, 권세, 명예를 가졌다고 할지라도 마음은 언제나 텅 빈 것처럼 허무한 것입니다. 유명한 탤런트나 또 잘 나가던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한다거나 또 마약에 손을 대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 텅 빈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길은 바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텅 빈 우리의 마음도 오직 하나님만이 채우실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깨달은 후에 자신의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8절 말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아멘. 지금까지 이 네 가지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죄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사탄의 말을 듣고 믿고 따라가면 죄인이 됩니다. 육신의 사람이 되어서 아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육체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담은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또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덴에 있는 모든 땅과 또 동식물들을 다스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위대했던 아담이 어쩌다 그렇게 타락해버리고 말았나요? 어쩌다 그렇게 죄의 원형이 되고 말았나요? 그만 사단의 말에 속아서 그 말을 듣고 믿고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아담의 열매를 맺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죄인이 되지 않으면 됩니다. 죄인의 반대는 의인입니다. 의인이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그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았고 또 이 세상에 정말 복의 근원이 될 수 있었고 지금도 믿음의 조상이라 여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과 의인의 차이입니다. 의인은 이 죄가 무엇인지 알고 그 죄와 싸워서 이긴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죄를 이겨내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갈 수 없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도, 아무리 말씀을 많이 한다고 해도 이 죄를 끊어내지 못하고 영원히 살 것처럼 살고 하나님처럼 선악을 판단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처럼 살면 죄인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세상의 것들입니다. 이 세상의 것들로 마음을 채우면서 살아가도 결국 마음은 채워지지 않고 죄에 빠지기만 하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네 가지의 죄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종노릇하면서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가정과 자녀는 저주를 받았고 정말 예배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계신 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지의 죄를 분명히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다 성령 받아서 영적인 눈이 떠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능력으로 내 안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 마귀가 떠나가고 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나의 영혼도 살고 다른 사람의 영혼도 살리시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지혜와 계시의 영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저희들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넘치게 하셔서 복음의 능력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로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이긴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영원히 범사가 재되는 축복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